오늘도 유나데이.
자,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
네.
전부 다. 내가 왜 유나데이 촬영, 기획, 편집까지 다 하는지에 대해서 내가 댓글을 이렇게 항상 본단 말이야.
음. 네. 네.
유나도 댓글 보잖아.
음.
그러면 항상 제일 많이 달리는 게 왜 코이가 카메라를 잡아주냐, 왜 코이가 편집까지 하냐, 편집이 코이랑 스타일이 비슷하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봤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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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둘이 사귀는 거 아니냐, 둘이 뭐 있는 거 아니냐, 맨날 그런 얘기였잖아.
아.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음. 저는 어쨌든 코이티비 오기 전에 유튜버였잖아요. 그리고 유튜브를 하기로 하고 이 회사에 들어왔던 거고.
유나는 원래 한국에서 유나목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베트남 와서 날 만나게 돼서 우리가 이제 이런저런 일적인 얘기를 많이 했잖아.
네. 네.
그러다가 이제 베트남 오게 됐는데, 구독자분들은 아마 그걸 이해 못 하시는 것 같아.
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네.
회사에서 같이 이제 우리가 유튜브를 하는 거기 때문에 수익 쉐어를 하고 있어요.
그쵸.
유나데이 채널은 저희가 수익 쉐어를 하고 있어서 당연히 제가 촬영, 편집, 기획까지 다 하는 거고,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보면 동업자인 거죠.
음. 음. 근데 정말로 제가 카페에 설거지만 하러 오는지 아, 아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어쨌든 주 업무는 유튜브고, 그리고 카페는 소속이라고 해야 되나요?
우리 회사에 어떤 역할이 없이 유튜브만 찍는 건 말이 안 된다.
음. 그쵸.
소속감이 없는데 뭘 어떻게 유튜브를 찍냐. 일단 직원들과 친해지지도 않았고, 직원들이 직원으로 받아들이지도 않으면 찍을 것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다.
네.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유나가 원래 카페에서 일하는 걸 좋아한다고 했기 때문에 저는 그러면 카페에서 일을 한번 해봐라.
네.
그리고 나서 카페에 대한 스토리를, 유나의 어떤 성장수를 한번 담아보자. 이렇게 해서 이제 카페 일이 시작된 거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한국에서 유나목이라는 채널을 운영하면서 되게 잘 나갔는데 왜 굳이 카페에 와서 일을 하냐, 이게 이해가 되게 안 되는 포인트일 수 있어.
네. 음. 음. 아, 저번에 그거 말해도 돼요? 저번에 제가 아이디어 내가지고 매니저님이랑 와서 얘기했을 때 사람들이 이제 막 걱-, 네, 걱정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아, 얼마 전에 하랑 올라왔을 때?
하, 응.
아, 그럴 때는 하 매니저를 통해서 얘기를 해야지 왜 유나가 얘기하냐, 그런 거를.
근데 그러면 보통 직원들은 그런 걸 생각 안 하죠.
<laughs>
근데 저는 유튜버고 뭔가 좀 색다른 변화를 항상 추구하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아이디어를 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그거를 대표님한테 다이렉트로 말하기 전에 매니저님께 미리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충분히 상의 후에 올라와서 말을 한 거죠.
이미 하랑 다 얘기하고 이제 올라온 거라 사실 나는 뭐 그거에 대해서 유나가 얘기한다고 해서 뭐 하가 무시당하거나 난 그렇게 하도 그렇게 생각 안 하고 나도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
네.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봤을 때는 그 절차를 무시했다고 볼 수 있는 거야.
하루에 전부를 영상에 담지 않잖아요.
음, 그치.
딱 뭐 십 분 정도의 영상에 모든 게 나올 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그런 오해가 생길 수 있다 생각하는데 오해하지 말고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또 몰입하고 있다는 증거일 수도 있거든. 이 영상이 얼마나 재밌었으면 그렇게 과몰입을 할까라는 생각도 해, 한 번씩 나도.
그건 너무 좋죠. <laughs> 근데 그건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고.
어쨌든 이거를 한번 우리는 설명을 하긴 했어야 됐어.
아, 지분 이런 거.
어, 왜냐면 아니면 계속 구독자분들이 왜 이걸 같이 하냐 이런 댓글들은 계속 남기니까 이거를 이제 우리가 명확하게 설명을 안 드리면 사람들은 계속 이거에 대해서 의심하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유나와 저는 수익 쉐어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 제가 직접 촬영이랑 기획, 편집까지 다 관여하는 거고, 원래 그렇게 하기로 하고 시작을 한 거예요.
음. 맞아요.
저도 이제 유나한테 얘기한 거는 이제 점차 익숙해지면 유나 스스로 카메라 드는 날도 분명히 있어야 되고 이제 좀 주도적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
음. 음.
단지 지금 상황에서 만약 유나한테 카메라를 들고 찍어오라고 하면 못 찍어요.
저번에 조금 조금씩 제가 혼자서 들고 했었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맨 처음에 혼자서 들었을 때 저 진짜 막, 막 오글거려서 막 못했었잖아요.
그치. 맞아, 맞아.
그러다가 지금 차차 조금씩 늘고 있어요. 그쵸?
그치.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유나도 익숙해져야 되고, 그전에는 이런 식의 영상을 한 번도 안 찍었었잖아.
네.
쇼츠만 찍었었는데 그때는 춤이 메인이었고, 그거는 뭐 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때는 사람들이 유나 목소리도 몰랐을걸?
맞아요.
나도 유나 목소리 몰랐어.
그쵸? 근데 그 저번에 연주랑 아란이랑 저희 집에서 파자마 파티 한 거, 그건 제가 스스로 이렇게 찍은 거잖아요.
맞아.
근데 그때 그 바, 방 구경시켜줄게? 이러고 제 <laughs> 여기만 나왔거든요. 그게 약간 아직 제가 그, 그 정도는 조금, 어, 아직 적응 잘 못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찍다 보면 언제 상대방을 비춰야 되지?
맞아.
약간 이런 게 헷갈리기도 하고.
맞아. 솔직히 코이티비는 내가 거의 팔, 구 년 했잖아.
네.
그래서 이제는 브이로그 찍는 건 내가 익숙하기 때문에 어떤 포인트를 중간중간에 찍어야 되는지 머릿속 다 입력을 하고 찍으니까 그 포인트들을 다 찾아내는데, 이거를 유튜브 이제 막 시작한 사람들이 그거 하려고 하면 그 포인트를 다 놓치고 가.
음. 그쵸.
내가 이렇게 찍어라 저렇게 찍어라 다 알려줘도 다 놓쳐 그거를.
그쵸, 아무래도. 근데?
어, 연주야. 왜?
아이, 저 뭐 잠깐 여쭤보려고요.
아, 와, 와. 이거 앉아.
어, 깜짝아.
<laughs> 같이, 같이 해. 일로 와. 온 김에 딱 걸렸어, 너.
언니,
일로 와.
어, 맞아.
언니 혼나고 있었어?
아니, 안 혼나.
아니야, 혼나는 거 아니야. 뭘 혼나.
왜 분위기가 어, 그러니까요.
왜 저 혼나세요?
아니, 구독자분들한테 혼나고 있었어.
아, 왜, 왜 또 언니는 왜 또?
왜 항상 대표님이 막 촬영도 해주고 편집도 해주냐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들이 많아서 해명 영상 찍고 있었어.
어. 아,
나도 이게 편집하다 보면 아, 자꾸 유나가 말을 안 하니까 내가 말을 자꾸 많이 하게 되는 거야.
음.
그래갖고 내가 유나한테 야, 유나야 말을 좀 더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 맨날 근데 할 말이
아.
근데, 근데 대표님도 말이 많아.
없는 거야 또.
그건 맞아.
<laughs>
그냥 언니 아직 잘 모르니까 배우, 하면서 배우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맞아 맞아, 배우고 있는 거야.
맞지?
그게 단데, 그게
그
아, 그러니까
단데 왜?
맞아.
구독자분들은 유나데이인데 왜 코이가 카메라 들어주고 말도 많이 하고 편집도 하고 기획도 다 하냐,
응. 아,
아.
아,
이제 그런 말씀을 항상 하시거든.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을 좀 하고 있었던 거야.
음, 그래서 이제 우리는 애초에 처음 올 때부터 나는 원래 출연을 하는 사람이고 그러다 보니까 적응이 어렵잖아.
음, 음,
그래서 처음에 올 때부터 그렇게 하기로 약속을 했었고, 그리고 지분에 대해서도 이미 그게 존재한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다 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었지.
아,
근데 너가 이렇게 조금 총총총총 나타나가지고 여기 있는 거야.
맞아. 응. 어, 나 깜짝, 아니, 아까 분위기가 혼나는 분위기인 것 같길래. 그래서 나, 어? 이러고 다시 나갔지.
또 사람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뭐 있었지?
음,
한번 볼까, 지금? 아, 언니 다 지웠어?
아니? 안 지웠어.
그래?
난 잘 안 지워.
아, 그래?
어, 진짜 약간 좀 이건 좀 심하다 이런 것만 지우고.
대신 내가 지워. <laughs> 내가 보고 있으면 바로 지워.
그쵸.
왜냐 그게 물타기가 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물타기가 진짜 심하더라.
그 쓸데없는 소리 하잖아. 그러면 그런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도 만약 그 댓글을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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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는 것 같은데? 하다가 자기도 그런 댓글 남기고, 그 제일 물타기 심한 댓글이 뭐냐면 나만 그렇게 생각해?
맞아요. 아, 맞아요.
제일 짜증나.
맞아.
응, 너만 그렇게 생각해.
어.
<laughs>
언니 진짜 카페 일하냐?
아, 진짜 해요. 근데 진짜로 한 이유가 뭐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도 있지만 같이 일하는 직원들한테 뭔가 신뢰감을 더 주기 위해서 설거지통에 박혀 있는 거예요.
어?
음, 음, 음.
<laughs> 설거.
아, 아.
<laughs> 굳은 일은 막 안 하고 막 이런 모습보다는 그래도 그런 거를 맡아서 막 하려고 하는 모습을 좀 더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더 이렇게 하려는 편인데, 설거지나 뭔가 굳은 일 뭐 이렇게 막 옮기고 이런 거 하는 거는 오히려 잘 하거든?
음, 음, 음.
그 레시피를 못 외워. <laughs> 레시피를 어, 레시피 자꾸 아 이게 칠십이었나 육십이었나 막, 막 이렇게 헷갈리고.
그 아직 거기는 아니니까 메뉴가 많아서.
근데 일한 지 거의 사 개월 차거든? 이 정도면 내가 봤을 때 유나
그 메뉴가 많잖아.
유나 그렇게
카페 처음 오픈할 때 나도 음료 만들었었는데?
그렇게
그래서 이렇게 레시피 이렇게 슉 보고 이렇게, 이렇게 몰래 살짝 보고 또 이렇게 만들고.
응. 어, 그래, 보고 하면 되지 뭐.
아, 그리고 그거 있어. 유나몽 채널 안 하냐고.
아, 유나몽 채널.
그 왜 안 하세요?
사실 영상이 좀 있어요. 아직 안 올린 쇼츠들이. 근데 지금 왜 안 올리냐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귀찮아서. 나만 그렇게 생각해?
아, 짜증나.
<laughs>
근데 여기에 집중을 더 할 때여서 유나데이에 집중할 때 유나데이에 확 집중을 하고, 그리고 쇼츠도 만약에 찍으면 유나데이에 올릴 거야.
음, 그치. 오, 진짜? 오.
유나몽은 딱 그 색깔로만 있을 거고,
어.
그럴 생각입니다.
어, 코이중대도 해명 영상 하나 찍을까? 언니 해명 진짜 많이 하네? 뭐만 하면 해명 영상이야?
아니 근데 진짜 야 너도 있어?
우리도 찍어야 되나요?
뭐 궁금한 거 뭐 있으시대?
야, 내 치트키야.
없는데 우리는?
<laughs> 넌 보지 마.
코이중대 해명할 게 있을까? 막 굳이 굳이 찾아내야겠어.
빈이랑 사귀나요?
그니까 그런 거? 아직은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 근데 언니가 아직 초반이니까 이제 막 시작했으니까 뭔가 다양한 궁금증이나 의문을 가지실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그치.
음,
한국에서 이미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와서 갑자기 한다는 것도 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음, 음. 그치. 언니는 새로운 캐릭터니까.
근데 나는 혼자 촬영하는 거 진짜 막 익숙해지지가 않아. 근데
우리 저번에 언니 혼자 촬영했다가 대표님이 잘랐잖아, 그 영상. <laughs> 그쵸?
뭐?
안 보셨을걸?
저번에. 아, 그래? 아예 안 보셨어요?
뭐, 뭐.
저번에 뭐라, 어,
저번 주 월요일인가 대표님이 엄청 바쁘신 날에 어, 오늘 촬영 안 하나? 그러다가 연주한테 연주야 나 뭐 할 게 없는데 뭐 해야 될까?
뭐라도 찍어볼까.
이러다가 갑자기 컵라면을 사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불닭볶음면 먹을 거래요.
응.
그래서 그래? 그러면서 컨텐츠 회의도 할 거래요. 그래? 그럼 나도 같이 해! 이러면서 가가지고 먹는 거 찍으면서.
언,
아, 그 영상.
네.
그 내가 버렸어.
그니까요. <laughs> 언니가 카메라 든 영상 버리셨어.
아니, 영상이 콘텐츠 없다는 게 영상이래. 나 지금 황당해가지고, 아니 아무리 좀 날로 먹어도 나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 아니 뭔가
근데 날로 먹으려는 생각이 아니라 진짜 어, 뭘 해야 하지?
맞아. 응.
약간 멘붕. 그때 대표님이 그때 진짜 바쁘셨어요.
진짜 그때 언니가 되게 열심히 찍긴 했어요.
나 그때 진짜 열심히 찍었는데 그거를 뭐 날로 먹는다?
응.
미안하긴 한데 <laughs> 미안하긴 한데 컨텐츠가 없다는 영상의 컨텐츠는 좀 애매해. 왜냐면 내가 그런 영상 왜 안 올리냐면, 그럼 댓글에 이거 해라 저거 해라가 엄청 많이 달려.
그쵸? 근데 저는 좋은데요?
말문턱.
그게 아니라 아무거나 다 하래.
네. 아,
음.
그러니까 거기서 나오는 아이디어도 진짜 간혹 걸리는 게 있는데 대부분은 안 나와.
맞아. 근데 약간 그런, 그런 댓글 다시는 분들 많았어. 그냥 브이로그 영상 찍어달라.
음.
유나의 브이로그.
음.
근데 나 혼자 있으면 말 진짜 없거든.
음.
나 그냥 이렇게 들.
그니까.
<laughs> 자막으로 여기 도착, <laughs> 여기
응.
그니까.
출발 이렇게 할 것 같아서.
그 내가 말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게 영상의 방향을 잡아야 되나 자꾸. 근데 내가 말을 안 하잖아.
맞아요.
둘이 무슨 말 할지 모를걸. 그래서 나중에 편집할 때 보면 나만 말하고 있어. <laughs> 그래서 아, 나 말 너무 많은데 이거.
근데 이제 대표님이랑 합을 맞추다 보면 그것도 다 언니가 알게 될 거고 이제 배우는 거지 천천히.
맞아. 근데 나는 원래 예전부터 누군가가 찍어주고 뭔가 진행을 어떻게 할지를 정해진 상태에서 출연을 했잖아.
음,
근데 뭔가 내가 스스로 카메라를 잡고 내가 진행을 하고 이게 너무 어색한 거야.
음 어렵지 그리고.
그리고 누군가 옆에 있으면 조금
쉽지 않아. 맞아.
음, 음, 음.
나은데 혼자 하면
혼자 알아 알아 다 알지.
근데 영상 보신 분들은 사실 말을 쉽게 할 수 있어. 왜냐면 우리가 쉽게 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음, 음, 음.
음.
나도 디테일하게 고민하고 찍는 거거든. 어떤 한 장면 장면들을.
맞아요. 음, 알죠.
음. 그래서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머릿속 어느 정도 다 정리해놓고 찍는단 말이야.
네.
음.
그래서 그 사이에 들어가는 어떤 좀 예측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나와주면 더 재밌는 거고.
음, 중심 포인트를 딱 정하고 뭔가 시작을 이렇게 하는데 처음에 유나데이 시작하고 나서 회의를 진짜 매일 한 두세 시간씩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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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막 나 잘 모르니까 그때는 대표님도 힘들었지.
음.
지금도 마찬가지긴 한데.
어, 예전에 진짜 많이 싸웠어.
음, 맞아.
아, 그래요?
진짜 알죠.
컨텐츠. 맞아, 언니도 언니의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
<laughs> 다른 직원들 같은 경우는 유튜브 쪽을 아예 접하지 않은 사람들이 와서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게 된 계기잖아. 근데 유나는 원래 유튜브를 하고 있었잖아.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생각도 인지 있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이거 합을 맞추기가 좀 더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거지.
네.
근데 지금은 뭐 그런 문제는 없어. 뭐 그런 문제로 싸우는 건 전혀 없고 초반에 조금 그런 문제가 있었지.
왜냐면 미리 알려달라고 그때 알지 그 사건.
아, 저, 알지.
나는 엄청 계획형이라 미리미리 몇 시에 뭘 촬영할지를 알아야 되는 사람이고 대표님은 약간 다 생각은 있으신데 본인만 알고 있어.
어. 맞아요.
야, 그러면 다 알려주면 연기를 해야 되잖아. 다들 대본까지 줘?
아니, 저희, 저희한테는 말을 안 하셔도 되죠.
<laughs> 아니, 대본 주고.
근데 언니 채널인데 언니는 알아야죠.
야, 찍는 사람이 난데 똑같지. 기획도 내가 하는데 똑같지. 그걸 어떻게 얘기해? 그럼 유나는 연기하는 거잖아.
아니, 언니도 같이 계획을 하잖아요.
주제는 던져, 다, 던져달라는 거죠. 내일 뭘 촬영할지.
그때도 주제는 있었어.
그래요?
그때 워크샵 가는 게 주제였어. 워크샵 비하인드.
그니까.
맞잖아. 주제는 이미 다 있었어. 그때 워크샵 비하인드를 찍기 위해서 카메라를 줬는데 음.
그 결국에 안 찍었잖아요.
안 찍었지. 빡쳐가지고.
그래, 근데 그런 분위기에서 억지로 찍어봤자 영상 안 나오잖아.
음.
그리고 그게 첫 영상이었어.
아, 그래? 아,
어.
어, 첫 영상을 찍기 위해서 그랬는데
그랬었나?
근데 나는 어, 저한테 그런 말씀 없으셨는데? 이렇게 된 거지.
아, 처음부터 삐그덕이었네요.
아니야, 원래 얘기를 했어. 했는데 내가 시작을, 시작만 찍으라 했잖아. 울었어 그때.
맞아, 나 그때 울었어.
뭘 울어 또!
답답해서 화딱 지나가지고.
진짜? 뭘 울어?
그러니까 나는 그거였어. 내가 여기에 막 한두 달 있다 갈 게 아니잖아. 근데 내가 여기서 일 년 넘게 보고 있는데 갑자기 카메라 주고 이 멘트로 찍어 이렇게 하니까 나는
어.
아니, 오프닝만 찍으라 했지. 나는 인사만 해달라고.
그, 그, 근데 그러니까 내가, 내가 받아들이기에는 이런, 이런 멘트로 오프닝 찍어 이렇게 했는데 나는 그럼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음, 시키라면 그대로 해야 되나?
어, 시키면 해야 되는 건가? 약간?
그럼 해야지.
어, 맞는데?
시키면 <laughs> 시키면 해야지. 아니 씨, 내가 대표인데 시키면 해야지.
그냥 오프닝 찍어 이게 아니었고 이런 말, 말로 찍어 이렇게 했으니까 나는 계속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에 꽂혀가지고.
음.
약간 반항심이 있었어 처음에는. 약간 반항심 같은 거 맞잖아.
무슨? 아닌데요?
어?
<laughs> 아닌데요?
<laughs>
어, 언니도 고집이 있다니까, 이렇게?
어, 그러니까
아, 그래서 처음에 엄청 막 다투고 막
나는 싸운 게 아니라 혼자 삐진 거야.
대표님이요?
아니, 유나
아, 그래?
혼자 삐져가지고 막
그때는, 그때는 내가 삐진 거고, 어, 이제는 안 싸울 일이 없어.
어, 안 싸운 지 뭐 한, 한 두 달 된 것 같은데.
맞아. 처음에만 그러고.
어, 싸울 수가 없지.
혼, 음.
이젠, 이제 내가 의리인 걸 내가 정확하게 알아서.
<laughs> 싸울 수가 없지.
그래, 알아야지. 어.
어, 영상 안 올려.
<laughs> 응, 편집 안 해.
어.
어, 편집 없어.
이러면서. 이제 많이들, 어, 좀 그냥 봐주세요. <laughs> 그냥 뭐 그냥 넉넉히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지금까지 유나데이.
유나데이.